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은 에스겔 삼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이고요. 하나님을 행함으로 알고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바벨론에 잡혀온 지 열두 번째 해가 되었습니다. 그의 열째 달에 한 사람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소식을 갖고 오는데 예루살렘이 멸망했다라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이 멸망함으로 인하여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 왕국이 멸망하게 되는 단초를 제공하는 사건이 됩니다. 그런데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이제 에스겔의 입에 여호와의 손이 임하게 되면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들을 향하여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들이 우리가 이 많은 땅을 차지하게 됐다라고 얘기하니까 착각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각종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의 복에 대상이 될 수 없다. 너희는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요, 이 사람들이 여기저기 숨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산성과 굴에 숨을지라도 죄의 대가는 여러분 사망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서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될 것이다. 또 예루살렘을 비롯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황폐해서 지나갈 사람이 없게 될 것이다. 이십구 절에서는요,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 너희들의 그 교만을 그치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이십팔 절에 얘기하고요. 이십구 절에서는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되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바로 교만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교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것, 내 생각으로 이 땅에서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여기는 것이 바로 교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교만에서 내려오기 위한 유일한 길은요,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아가는 것, 이것이 필요한데 여러분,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도 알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유한한 생각으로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어요. 한 번만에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알아야 되고 내일도 알아야 되고 내일 모레도 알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의 말씀 묵상이 우리에게 필요한 건데요. 여러분, 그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벨론에 남아있는 자들이 또 문제인데요. 이들이요, 이십일 절 예루살렘이 멸망했다는 소식을 들어보니까 어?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뭘까? 궁금해서 한번 나와봅니다. 그게 삼십 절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들도요, 안타깝게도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여러분, 삼십일 절 하반절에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르는 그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합니다. 여전히 내가 주인 되고 싶어하는 그 욕심, 그 욕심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의지를 해야 되는데 누구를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요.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또 다른 보혜사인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식도 많습니다. 경험도 많습니다. 능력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처럼 하나님께 묻고 또 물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모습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이 겸손함으로 살아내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번으로 완성될 우리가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우리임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없이는 안 됨을 고백하고 겸손함으로 오늘을 살아내고 내일을 살아내는 여러분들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행함으로, 내가 행함으로 하나님을 알아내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렇게 살아내는 오늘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살게 하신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그렇게 살아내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